예, 우리 함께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오늘 우리 토요일 새벽 예배 함께 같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우리 찬송가 216장, 찬송가 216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16장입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무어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주님의 십자가 나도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네, 오늘 함께 같이 우리 로마서 12장 오늘 우리 3절에서 8절에 있는 말씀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2장 오늘 우리 3절에서 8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2장 3절에서 8절의 말씀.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 그 손에 바늘 같은 날카로운 것에 찔리거나 아니면 하다가 칼에 잠깐 손을 베이면 그 손 안에서 어떠한 일이 벌어집니까? 상처가 생기고 또 피가 납니다. 그리고 또 그 피가 이렇게 정상적인 경우에는 조금 흐르다가 굳어서 그래도 잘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미국의 폴 블랜드라고 하는 박사님은 오묘한 육체라고 하는 책에서 그때 이 피가 날 때, 또 피가 점점 이렇게 멈춰질 때, 그때 우리 몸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이렇게 좀 생생하게 묘사합니다. 먼저 이 피가 난다라고 하는 것은 그 피부와 더불어서 피부 아래를 흐르고 있는 모세혈관이 파괴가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 손상된 혈관 벽을 중심으로 주변의 근육 세포들이 이렇게 갑자기 수축하여서 이렇게 댐을 이렇게 쌓아서 말 그대로 정말 피 같은 피의 손실을 최대한으로 이렇게 막아줍니다. 다음으로 피 속을 떠다니던 혈소판은 자신의 몸을 터뜨려서 그 피를 응고시키고 손상된 피부에 피딱지를 만들어서 역시 더 이상 피가 나지 않도록 이렇게 피의 손실을 막아줍니다. 상처가 심각한 것이 아니라면 이 근육세포와 혈소판의 재빠른 대처와 또 희생으로 몸 밖으로 이렇게 흘러나오던 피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동시에 대식세포라고 불리는 그 청소를 담당하는 세포들이 나타나서 이 과정에서 죽은 세포들을 말끔하게 깔끔하게 청소합니다. 곧이어서 재생세포들이 피해 지역 주변에 모여서 죽은 세포들을 다시 이렇게 회복시키고 재생시켜 나갑니다. 그리고 상처를 통해서 만약에 병균이 침투했을 경우에는 한 가지 일이 더 일어납니다. 평소에는 정처 없이 그 피 안에서, 피 속에서 떠돌고 다니던 백혈구들이 맹렬한 속도로 모여듭니다. 이들은 병균을 자신의 몸으로 감싸 안고 몸 안에 품고 있던 폭탄을 이렇게 터뜨려서 우리 옛날 그 일본의 그 가미가제식으로 병균을 죽이고 또한 자기 자신도 죽습니다. 최종적으로 이 전투가 끝나면 백혈구들과 또 병균들의 그 주검들이 남게 되는데 모두가 다 이제 혈관을 타고 신장으로 가서 걸려져서 몸 밖으로 배설이 됩니다. 그러니까 신속하고 깨끗하게 상황 종료입니다.
상처로 피가 났을 때 우리 몸 안에서 우리는 잘 인식하지 못하지만 이렇게 수많은 일들이 벌어집니다. 책 제목 그대로 정말 오묘한 육체입니다. 온몸의 그 세포들이 상처를 감지한 뇌의 명령에 반응하고 또한 창조주 우리 하나님이 각 세포 안에 새겨놓으신 그 DNA의 지휘를 따라서 각자의 역할을 충실히 함으로써 이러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두 가지의 교훈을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의 몸이 얼마나 정교하고 훌륭한 시스템으로 만들어졌느냐 하는 겁니다. 우리의 몸을 이렇게 신비하게 창조하신 하나님의 놀랍고 오묘한 솜씨를 우리가 찬양합니다. 또 하나의 교훈은 우리의 몸뿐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역시 이와 같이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교회 역시 놀랍고도 오묘한 하나님의 손길로 창조된 위대한 주님의 몸입니다. 바울은 오늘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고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우리 4절과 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많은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저와 여러분들은 또한 우리 성도들은 그 몸의 지체입니다. 이 몸이 하나님이 처음에 디자인하신 대로 건강하고 오묘하게 작동하기 위해서는 각 지체를 이루고 있는 성도들의 겸손한 봉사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봉사가 아니라 겸손한 봉사입니다. 3절 말씀 보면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그러니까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즉 겸손하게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몸이 자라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와 역할들이 있습니다. 겸손히 자신을 인정하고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할 때 그리스도의 몸이 이렇게 자라나고 온전해집니다. 상처를 잘 치료하려면 앞서 설명한 것처럼 각각의 세포가 자신의 역할을 겸손하고 충성스럽게 해내야 합니다. 만약 이 뇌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에게 이렇게 부여된 임무를 거부하는 세포가 나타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세포는 뇌에게 반항하는 자신과 같은 세포를 똑같이 복제해내면서 몸 안에 자기와 같은 반란군을 만들어냅니다. 그 반란군 세포는 몸의 정상적인 세포들과 싸우고 몸의 질서를 깨트려서 몸을 괴롭게 만듭니다. 이 반란군 세포의 덩어리를 우리는 cancer, 암이라고 부릅니다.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이런 암세포가 자라지 못하도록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겸손하게 봉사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암이 무서운 이유는 암은 자기 자신이 절대로 죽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살아남아서 계속해서 자기의 몸집만 불리려고 합니다. 우리의 몸 안에 정말 수많은 세포들이 서로 이렇게 잘 밸런스를 이루어서 살아가는데 이 암덩어리가 생기게 되면 다른 것들을 다 죽여가면서 자기의 몸만 키우는 것으로 죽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결국 이 암세포로 말미암아 우리는 죽게 됩니다. 이 겸손함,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겸손한 봉사활동, 봉사가 우리 교회를 이 암으로부터 막아줍니다. 이 겸손에서 또한 충성이 나옵니다. 우리 6절부터 8절까지 보면 7가지의 은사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겸손한 성도들이 교회를 충성스럽게 섬기는 방법들입니다. 간략하게 여기에 소개된 7가지의 은사가 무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예언의 은사가 나옵니다. 예언의 은사는 뭐 동쪽으로 가면 귀인을 만난다 뭐 이런 식의 어떤 예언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된 말씀을 잘 선포하는 은사, 설교하는 은사, 전도할 때 말씀을 잘 이렇게 전파하는 은사입니다. 아마 우리 교회에도 아마 모르긴 몰라도 저보다 사실 기회만 더 주어지면 훨씬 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실 수 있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 것이 바로 예언의 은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섬기는 은사, 두 번째 이 섬기는 은사는 보면 혼자서는 뭐 잘 못합니다. 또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을 도와서 함께 일하면 자기가 가진 능력 이상을 발휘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분들은 보면 주로 섬기는 은사를 가진 분들입니다. 세 번째로 가르치는 은사가 나옵니다. 이 예언의 은사가 뭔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선포하는 영적인 파워라면, 가르치는 은사는 이렇게 이해시키는 능력, 잘 설명하고 또 조근조근 잘 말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아, 이런 거구나 이해하도록 만드는 능력이 탁월한 그러한 은사입니다.
네 번째로 위로하는 은사. 우리 옛날 성경에는 권위라고 하는 그런 말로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이 위로하는 은사는 이렇게 만나면 정말 위로가 되는 사람, 이렇게 어려우면 생각나는 사람, 그러한 분들이 보면 이 위로의 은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말을 하더라도 이 위로의 은사를 가진 분들은 정말로 사람들에게 위로를 줍니다. 이 위로하는 은사에 반대되는 은사가 또 있습니다. 반대가 되는 은사는 낙심케 하는 은사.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얘기만 하면 자꾸 그냥 사람을 낙심하게 만드는 말들 자주 하는 분들, 낙심케 하는 은사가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구제하는 은사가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보면 돈이 적든 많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때에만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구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돈이 많다고 이렇게 누구나 다 쉽게 아무 때나 할 수 있는 은사가 아닙니다. 누구나 보면 이렇게 한 번 정도는 그렇게 할 수 있지만 그것을 계속해서 성실하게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구제하는 은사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로 다스리는 은사, 그러니까 지도력이 탁월한 은사입니다. 지도자들의 그런 자질이 있으면 이러한 은사가 있습니다. 주위에 별로 아무것도 하는 게 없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드는 그런 경우입니다. 대표적인 인물 보면 다윗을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상 22장에 보면 이 다윗이 아둘람 동굴로 도망을 칩니다. 다윗을 보고 아둘람 동굴로 모여든 사람들이 한 400명 정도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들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돈 떼먹고 도망친 사람, 사기치다가 도망온 사람, 원한이 사무친 사람 등 하나같이 볼품없고 오합지졸들이었습니다. 다윗이 그들의 이제 우두머리가 되었을 때 그들은 한 시대를 풍미하는 장군들로 변하게 됩니다. 다윗이 이 다스리는 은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긍휼을 베푸는 은사. 사람의 행동을 통하여서 사람을 돕는 은사입니다. 아까 위로의 은사는 주로 이렇게 말을 중심으로 해서 말로 위로를 잘하는 경우 있는데, 이 긍휼을 베푸는 은사는 행동으로, 직접적인 행동으로 다른 사람들을 잘 도와주는 은사를 말합니다. 겸손이 없는 세포가 이렇게 암세포가 되듯이 충성이 없는 세포는 죽은 세포가 되어서 몸에 큰 부담을 주고 점차 병들어 죽게 합니다. 모든 우리 성도들이 각자의 영역에서 충성스럽게 교회를 섬길 때 우리의 몸이 그러하듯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도 건강하게 지속적으로 온전하여질 수 있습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명을 성공적으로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겸손과 또 충성의 봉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이 되어서 우리의 예배가 영적인 예배, 참된 예배가 되게 만들어줍니다. 겸손과 충성으로 우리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온전히 잘 섬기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저에게 새로운 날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함께 같이 주님의 말씀과 함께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몸은 너무나 오묘하고 신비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창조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교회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이 몸 안에서 정말 수많은 세포들이 각자의 역할들, 각자가 받은 은사들을 가지고 이렇게 섬겨나갈 때에 저희 교회가 더욱더 건강하게 온전하게 바로 잘 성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온전하게 건강하게 잘 자리를 잡아 나갈 때 정말 이 병들고 신음하는 이 세상도 그렇게 잘 치유되고 고쳐짐 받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주신 그 은사를 생각하며 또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생각하며 주님 위하여 겸손하게 충성스럽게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